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롱 남방형 원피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긴 남방형으로 나와 있는 원피스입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살짝 트임 들어가 있는데 트임이 무릎 정도부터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눈에 띄거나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고요. 워낙 폭 자체가 이렇게 넓게 나온 원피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가 걸을 때 많이 보이거나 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소매통 정말 넉넉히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소매 끝부분에 살짝 트임 들어가 있습니다. 트임 들어가 있는 거 활동 편안하게 넣어 있는 트임이라서 이런 식으로 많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살이 보이거나 하지는 않으면서도 편안하게 활동성 편안하게 만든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그냥 나그랑핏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나그랑핏에다가 이렇게 박음선 밑으로 들어가 있는 루즈 핏으로 있는 넉넉한 사이즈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주머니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앞쪽에 포켓이 하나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그린 색상이고요. 그린 색상 단추 이렇게 같이 초록 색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소매 길이감 팔꿈치에서 살짝 내려가는 길이감이라고 보시면 되고, 넉넉하게 입을 수 있는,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남방형 원피스입니다. 키가 많이 크시거나 체격이 있으신 분은 안에다가 바지, 반바지나 달라붙는 레깅스 같은 같이 입고 입으셔도 가을까지도 정말 편안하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롱 남방형 원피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그린 색상입니다. 블루 색상입니다. 면이랑 폴리 혼방이기 때문에 시원해요. 그리고 얇게 두껍게 나오지 않는 원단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가을까지 레깅스 활용해서 입으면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루즈 핏입니다. 이 정도로 넉넉하게 나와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색과 다시 색상 보여드리면은 이게 블루 색상이고요. 단추도 같이 블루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인 기장감 103 나오고 있고요. 가슴 단면은 68 나오기 때문에 55부터 88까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색상 지금 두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그린 색상, 블루 색상 두 가지 있고 사이즈는 55부터 88까지 추천드립니다.